어우.
짜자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맛있는 테이블 공삼테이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요 집에서 가래떡을 이용해가지고 피자 가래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제가 좋아하는 토핑들 위주로 한번 잔뜩 올려봤어요. 그리고 함께 먹을 요 치즈 킬바사도 같이 준비했는데 와, 무게가 지금 엄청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슈림프링, 빠질 수 없는 불닭볶음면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와, 냄새 장난 아니에요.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첫 입은 이 피자 떡볶이로 시작할게요.
와우. 와, 불닭 소스 때문에 적당히 소스도 매콤한 게 완벽한 맛이에요. 와우. 치즈가 굳기 전에 킬바사 치즈 핫도그도 바로 먹어볼게요. 육즙이 막 팡팡 터져요. 피자 소스 묻혀서. 와, 너무 맛있다. 아, 맵다. 채소 찍어서.
그래 먹는 소스랑 좀 더 잘 어울리네요. 새우도 아무 소스 없이 먼저 먹어볼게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피자 소스에 새우 3마리 올려서. 내 맘대로 새우 토핑 왕창 추가한 피자 한 조각 먹는 느낌이었어요. 최고.